이것만 읽고 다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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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지금 그 유전자가, 그제? 유전자가, 아, turn on은 켜다제? off는 끄다고. 켜지고 꺼진대, 지금. 됐지? 그 다음에 빈칸이야. 뭔가 유전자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겠지, 지금.
네.
어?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문장을 봤어. 보니까, 자, 실험 지문이지. 자, 이 연구에서, 이 대학에서, 과학자들이 뭘 봤냐면, 그 두 개의 다른 그룹의 어떤 쥐들을 관찰했다고, 지금. 실험 결과니 과정이니?
결 과정.
결과, 과정,
실험 과정이지, 당연히. 우리 뭐 찾아야 돼?
결과,
결과 찾아야지. 그 결과가 지금 뭐냐면, 아, 유전자가 켜지고 꺼지는데, 하고 빈칸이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단서 아직 없어, 지금. 됐니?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두 번째 문장을 보면 일단 this가 나왔잖아. 그럼 이 this는 바로 앞에 있는 문장에 뭔가를 받을 텐데, 어쨌든 이거는 내가 읽을 필요가 있으면 읽는 거야. 읽을 필요 없으면 안 읽어도 되는 거지? 이해돼? 그러면 this가 뭐냐면 실질적인 어떤 승리인데, 자, 뭐의 승리냐? 양육에 있어서의 승리라는 거야. 양육이란 얘기는 선천적인 거야, 후천적인 거야?
후천.
후천적인 거네. 됐지? 얘 후천적인 거잖아. 유전자는 선천이니 후천이니?
선천,
선천.
선천적인 거지. 여기에 over이 무슨 뜻이게?
넘어서.
뭔 뜻이냐면 than의 개념이야. 뭐뭐보다. 그 말인즉슨 이건 뭐다? 비교급이다. 자, 비교급 주제라고 했지. 그러면 여기서 네이처가 뭐냐면 그 본능, 선천적인 거 이걸 얘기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 네이처는 지금 유전자와 동일한 개념으로 쓰인 거야. 알겠어? 그러면 그 어떤 본능보다 선천적인 어떤 그런 특성들보다 양육에 있어서의 실질적인 어떤 승리를 이야기한다는 거지.
네,
이해하겠어? 그러면 후천적인 게 중요하다는 얘기 아니면 선천적인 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후천,
후천적인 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그럼 주제가 이거지? 후천적인 게 있고 선천적인 게 있는데 뭐가 더 힘이 세다?
후천,
후천적인 게 힘이 세다는 거지? 이해했어? 그럼 여기에서 이 후천적인 거는 일단은 뭐다? 양육이 나왔네? 양육. 자, 그러면 다시 빈칸으로 가봐. 유전자가 켜지고 꺼진대. 자, 쌤이 교실에 불을 켜고 끄잖아. 누가 힘이 센 거야?
쌤.
선생님,
내가 힘이 센 거잖아. 내 멋대로 이제 켜고 끄고 하는 거니까. 그럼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
쌤,
나,
유전자가 켜지고 꺼지거든? 누구에 의해서?
나, 엄마, 엄마.
나?
엄마, 엄마.
아니, 그러니까 선천, 후천.
후천.
후천에 의해서? 이게 들어가야지.
엄마 이름.
그래, 물론 엄마도 후천이야. 물론 엄마도 후천이야.
아빠는 왜?
어?
아니.
왜, 왜?
아, 네?
어.
아니에요.
아, 갑자기 엄마 그러길래. 됐어. 그러면 빈칸에는 후천이 들어가야지. 몇 번이니?
네. 3번.
자, 하나씩 봐보자. 1번.
말을 안 해줘.
유전자가 뭐다? 자기 자신에 의해서, 생존을 위해 자기 자신에 의해서. 자기 자신에 의한 거 아니지? 후천에 의해서 들어가야 돼. 2번. 자, 사회적인 상호작용은 선천이야, 후천이야?
삼천,
후천.
사회적인 상호작용. 태어나기 전부터 막 사회상호작용하고 있니?
어,
아니잖아. 이거 후천적인 거잖아. 근데 후천적인 것에서 자유로워진대?
아니.
아니지? 멀어지는 거잖아. 이해했어?
예.
자, 3번. 자, 뭐뭇을 기반으로 이 말인데, what is around you? 당신 주변의 것을 기반으로. 당신 주변은 선천이야, 후천이야?
후천.
후천이제. 후천적인 것을 기반으로 켜지고 꺼지네. 정답 3번.
미쳤죠.
4번은 가장 오답이제. 자, 유전적인 우세함에 따라서, 아니제. 후천이 나와야 돼. 자, 그다음 5번에 자, 우리 스스로를 보다 즐겁게 하기 위해서, 아니제. 탈락. 정답은 3번. 됐어.
뭐하니?